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투기과열지구에서 조합 설립 인가 후 재건축 조합의 입주권 아니면 뭐 조합원 지위를 양도를 했을 때 그 양도가 인정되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하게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하면 내가 재건축 조합원한테서 그 집을 샀어요. 그런데 내가 과연 현금 청산자가 되지 않고 그냥 재건축 조합 새로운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나? 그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가 된 전제는 뭐냐면 내가 살려는 집이 투기과열지구에 있고 거기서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났다 그러면 재건축은 양도가 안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양도는 되는데 양도 받은 사람이 그 집을 살기는 살되 나중에 재건축이 완성이 돼서 새로운 아파트가 나왔을 때 분양받는 지위는 안 되고 그냥 현금으로 받고 현금 청산자만 되게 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투기과열지구로 정부가 지정할 정도라고 한다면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해서 투기가 아주 과열돼가지고 뭐 조정지역도 있죠. 조정지역도 되고 그 다음에 투기지구, 투기과열지구인데 부동산이 이제 뜨거워져가지고 좀 가라앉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정부가 지정하는 게 투기과열지구인데 그 중에서 조합 설립도 되기 전에 거래한 것까지 규제하는 건 너무하니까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 조합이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나면 그 다음에는 투기과열지구에다가 조합까지 설립됐으니까 그 다음에 사는 거는 이제 양도받는 사람도 조합원 지위를 인정받지 못하게 분양권을 못 받게 해가지고 현금 청산 받게 한다라고 한다면 누가 사겠습니까? 안 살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조항입니다. 이게 맞는 거죠. 뭐 요즘 부동산이 너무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 박탈감도 생기고 너무 이제 돈이 또 부동산 몰리면 안 좋으니까 정부가 이런 규제를 만든 건 충분히 이제 이해할 수 있고 맞는 취지라고 보는데, 다만 이런 규제가 생기면 이제 선의의 피해자들이 생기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 동네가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는 뭐 투기과열지구 아니니까 재건축 조합 아파트 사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다고 샀는데 계약을 했는데 잔금 치르기 전에 딱 이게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돼버리는 거죠. 계약할 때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었는데 잔금 치를 때는 투기과열지구니까 이게 잔금 치르면 이제 등기를 받잖아요. 그러면 잔금 치르고 등기 받는 시점이 이전되는 시점이니까 규제에 의하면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조합 설립인가가 나고 나서 양도를 받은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잔금 치르고 등기 받으면 그게 양도 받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는 거니까 나는 사봤자 소위 말해 물딱지가 되는 거죠. 현금 청산 대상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뭐 억울하다 어떻게 하냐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파는 사람 입장에서 집 한 채 오래오래 살았는데 이거 팔고 내가 나가려고 하는데 투기과열지구 지정해버리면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나게 되면 나는 어디 이사도 못 가고, 왜냐면 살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조합 설립 인가 난다고 해가지고 새로운 아파트 지어질 때까지 적어도 뭐 아무리 빨라도 이, 삼 년, 많으면 오 년, 십 년도 걸리는데 나는 오래오래 살았는데 이것도 오 년, 십 년 더 살아라 그러면은 이거 거주 이전의 자유 침해 아니냐? 이런 이제 억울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조합의 설립인가가 난 이후에 양도를 금지하는 조항이 있고 그 조항에 대한 예외 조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지하는 조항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도정법 삼십구 조고요. 그 삼십구 조 이 항인데 이 항의 이 항이고 이 항 오 호에서 보면은 또 예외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억울한 경우도 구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조합 설립 인가 후 삼 년 이상 뭐 사업시행 인가 신청도 안 하고 뭐 그런 경우, 재건축 설립 인가가 났는데 사업시행 인가도 안 나고 계속 지지부지 되는데 나는 이미 삼 년 이상 보유하고 있고 그런 경우는 그냥 풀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사업시행 계획 인가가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년 동안 착공도 안 돼요. 뭐 그런 경우. 그 다음에 또 뭐 착공일부터 삼 년 이상 준공되지도 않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토지를 삼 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경우, 이런, 이런 쭉 이렇게 있는데, 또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살고 있는 경우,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오 년 이상 거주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들은 좀 특별히 봐줘야 된다. 투기하고 상관없다 해가지고 이제 양도해도 양수인이 분양을 받-, 분양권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예외적인 사유가 발생하는데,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매수하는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었는데 잔금을 치르고 등기받을 당시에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어요. 그러면 나의 계약 시점과 등기 시점 사이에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있는 경우잖아요. 이런 경우는 투기꾼이 아니었다가 투기꾼이 된 거잖아요. 좀 봐줘야 되지 않냐. 그래가지고 이 삼십구 조 이 항 오 호에 관련된 시행령, 또 조정법 시행령의 삼십칠 조 이 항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기 전에 계약을 체결하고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날로부터 육십 일 내에 하기만 하면 이거는 예외로 봐주자. 이거는 그 사람이 살 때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된 거니까 억울하지 않냐 봐주기로 된 거예요. 물론 뭐 계약 같은 것도 말로만 계약이 아니라 계약금 넘어가서 완전히 계약이 성립된 전제를 해가지고 봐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투기과열지구가 지정이 됐는데 그 전에 계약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양도를 했다고 한다면 그 계약한 날로부터 육십 일 내에 거래 신고만 하면은 그냥 이거는 이제 예외로 봐주겠다. 투기과열지구 내에 재건축 조합의 조합 설립인가가 난 이후에 양도한 것도 조합원 지위가 이전되는 걸로, 분양권이 넘어가는 걸로 해주겠다라는 예외 사유가 있습니다. 이까지는 뭐 많이 아십니다. 근데 제가 또 이제 문제를 뭘 삼으려고 하냐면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 그러니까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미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은 뭐 자율주택 정비사업도 있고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도 있고 소규모 재건축도 있습니다. 근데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뭐 그렇게 아주 많지는 않고요. 소규모 재건축이 꽤 있는 경우인데, 이제 옛날에 나홀로 아파트나 아니면 연립 아파트 같이 몇 동 안 되는 아파트들은 수익성이 안 나서 재건축이 잘 안 됐는데, 이제 계속 슬럼화가 되니까 정부가 많이 규제를 풀어줘가지고 재건축이 좀 자유롭게 되고 통합심의도 해가지고 빨리빨리 한다고 해서 요즘 좀 해주는 이제 분위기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은 대부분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의 재개발 재건축을 끌어온 거예요. 그래서 빈집 및 소규모 주택과 관련된 것만 이제 예외 사유만 몇 개 적어놓고 나머지는 다 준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기과열지구 내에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설립 인가 후 양도가 됐을 때 이 조합원 지위가 이전되냐 안 되냐, 그리고 안 된다고 다 똑같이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는데 그러면 예외 사유도, 예외 사유도 똑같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예외 사유가 달라요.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 시행령 이십이 조에 보면은 규제하는 게 이십사 조 제이 항에 나와 있는데 그 사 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 예외를 사, 예외를 정한다라고 나와가지고 그 대통령령을 제이십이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가지가 나와 있어요. 조합설립 인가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뭐 사업시행 인가 신청도 없는 경우에 해당 건축물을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경우. 아까 그 이제 도정법에서 삼 년이었잖아요. 이건 좀 짧게 있습니다. 이 년. 왜냐하면 이 사업이 빨리빨리 진행되니까. 두 번째는 사업시행계획 인가일부터 이 년 내에 착공 신고 등을 하지 아니한 경우로서 해당 건축물 또는 토지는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경우. 그러니까 아까 삼 년이었죠. 이제 도, 도시 및 주거 정비사업법에서는요. 조금 짧아지게 돼요. 또 아까 착공 신고 등을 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준공 인가도 받지 않은 경우로서 토지를 삼 년 이상 보유, 보유하고 있는 경우. 아까 이건 아까랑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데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기 전에 계약을 하고 투기과열지구 이후에 양도를 받은 경우로서 계약한 날로부터 육십 일 내에 거래 신고를 한 경우는 예외 사유로 도정법에 있는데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 그러니까 빈집법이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빈집법에는 없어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 그냥 일반 재건축 아파트를 샀을 때는 그런 예외 사유에 해당하면 해당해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데 소규모 주택 재건축하면은 예외 사유가 아니라서 못 빠져나가는 그 사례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저희가 불, 불과 며칠 전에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의뢰인 만나가지고 소송하자고 했습니다. 제가 억울하잖아요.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법도 이제 그 투기를 막아야 될 필요성이 있긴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투기를 하면은 일반 재건축을 투기를 하지 소규모 재건축은 투기의 대상이 잘 안 되거든요. 똑같다고 하더라도 투기의 규모가 작고 금액도 작기 때문에 훨씬 더 투기가 벌어질 가능성이 낮아요. 그런데 예외 사유를 도정법에서는 더 넓게 해놓고 빈집법에서 더 좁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투기의 정도가 똑같다고 본다고 하더라도 왜 똑같은 사유인데 도정법에는 그게 해놓고 이게 안 써놓는 거죠? 이거 억울하잖아요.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소송해야 된다고 했고 이제 조합원지위 확인 청구 소송하면서 이 법에 대해서 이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같은 거 제기를 해가지고 소송하자 이게 말했었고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거 분명히 문제가 있는 사유예요. 요건 관련해가지고 이거는 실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투기과열지구에 걸쳐가지고 며칠 사이로 계약도 하고 양도 등기까지 하는 사람이 세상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항상 그런 경우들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도정법 시행령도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의뢰인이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해가지고 이건 저희가 소송하기로 했습니다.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너무 억울한 경우고 또 이게 평등의 원칙도 위반되고 뭐 신뢰보호 원칙도 위반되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다툴 만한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문제가 있으시다고 한다면 법령에 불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툴 사유가 되고 상대방 쪽을 변호를 하자면 꼭 반드시 법을 똑같이 만들 필요는 없다. 빈집법도 도정법은 삼 년, 이거 이 년 했듯이 빈집법은 뭐든지 빨리빨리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외사를 많이 안 두려고 한다. 그런 뭐 취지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뭐 법을 만든다는 사람들 생각이고 법을 해석하는 건 법원의 판단인데 이건 너무나 억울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발생했다고 한다면 변호사 도움 받으셔가지고 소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